시작.
안녕하세요. MJ 유도관 대표 미남 강규현입니다. 쿠사쿠라 언박싱 해볼게요.
이야.
짠.
이야. 자수 좀 가까이 보여주세요.
엄청 얇다.
오.
강규현이고요. 꽃미남이에요.
<laughs> 왜?
진행 못하겠어요. 부끄러워요.
<laughs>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?
사이즈 180 4.5Y예요.
산 기분이 어때요? 소감.
기분이 아주 기모띠요.
자, 이제 한번 입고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해요.
안녕하세요. 만세 보령배 66kg의 주인공 강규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
1등 보여드리겠습니다.
꾸꾸.
안녕하세요.
아, 찍어줘. 알겠어. 이걸로 너 저장되는 거.
안녕하세요.